우리 구에서 계획하고 있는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정보마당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유월은 호국보훈의 달입니다. 우리 구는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의 희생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는 유월 십일 소월아트홀에서 순국선열들의 고귀한 희생을 기억하고자 호국보훈의 달 기념식을 개최합니다. 관내 아홉 개 보훈단체 회원분들을 모시고 표창, 위문공연, 위문품 전달 등을 진행합니다. 또한 우리 구 거주 국가유공자 및 유족들에게는 보훈 예우수당 및 위문금을 지원하며 국가보훈대상자 본인에게는 의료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병원을 지정해 운영하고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성동구 소식지 유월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성동구립 용답도서관이 그린 리모델링을 마치고 지난 오월 이십칠일 재개관했습니다. 용답도서관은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인 이천십삼 년 공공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대상으로 선정되어 건축물의 에너지 성능을 향상하기 위한 공사를 진행했는데요. 내부 공간도 재배치해 보다 쾌적하고 친환경적인 독서 문화 공간으로 변화됐습니다. 또한 재개관을 기념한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되니 자세한 내용은 용답도서관으로 문의하시기 바라며 보다 편안하고 쾌적한 공간에서 여유롭게 독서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유월 첫째 주 정보마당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꼭 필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서연이었습니다.